여기 많네. 엄청 많아.
와, 로켓콩? 바나나? 안녕하세요. 이 친구가 좀 탈모 있는데요. 혹시 그 머리에 그 좀 탈모 있는데요. 혹시 그 머리에 그 네. 네. 혹시 뭐 네? 네. 호두요?
좋아요.
이미 뭐 호두 믿잖아.
네.
예, 감사합니다.
아, 호두 좋아하지 또 안드레아스가.
<laughs> 급해.
<laughs>
와. What about here? 안녕하세요. 저기요, 저희 친구가 좀 탈모 경험하는데 친구가 좀 탈모
동네방네.
이 친구가 탈모인.
경험하는데 그 탈모에 좋은 거
아야.
아.
오.
혹시 그 탈모에 좋은 거, 건강에 좋은 거 있으세요? <laughs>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 오면 이거 다 막 나올 거죠?
<laughs>
진짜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
온 동네방네 소문 다 났네.
감사합니다. 예.
이렇게 창피하게. 아, 이게 너무 창피해.
그 머리카락 기르는 거 효과 있으세요? 이 친구가 탈모 좀 사장님, 이 친구가 좀 탈모 경험하고 있는데 혹시 그
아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전 얘기하겠습니다.
아, 또.
진짜.
많이 샀네요.
근데 저스틴, 우리 아직도 검은 콩 서리태 아직 안 샀어.
서리태랑 검은 콩 차이가
네.
괜찮다고 했으니까.
뭐예요?
검은 콩의 한 종류인데 서리태가 이제 서리 맞은 후에 추수를 해서 서리태라고 하는 거예요.
사장님, 혹시 서리태 있으세요? 네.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?
한 되에 9,000원.
한도.
한 되.
한 되?
한 대박에.
아, 돼 무슨 뜻이?
안 돼, 안 돼.
진짜 모르겠었어요.
그러면은 네, 이거 한 2달 정도, 2달 동안 먹을 수 있게끔. 그러면은 한 되, 세 되, 세 되.
세 되.
아, 이거 되라고 불러요? 되라고 불러요? 그러세요?
되빡이라는 게.
되빡이.
네, 저런.
아, 그거 되라고 해요?
예.
아.
아니요, 아니요.
그렇군요.
부피의 단위.
네.
아까 그 말통도 말 그것도 다니고.
말통 your house.
Yeah, I have the 말통.
말통. 여기 되 나죠. One 되. 10 되 equal one 말.
와.
3되 주세요.
그렇지, 그렇지.
감사합니다.
다 쌌네. 이제 머리 제대로 잘 거야. 와.